21. 友達とのおしゃべり.2 친구와의 대화. ]最近どう? 요즘 어때? 元気だよ,君は?잘 지내, 너는? ]私も元気だよ? 나도 잘 지내. 今度一緒にご飯行かない? 다음에 같이 밥 먹으러 갈래? いいねいつが 좋아. 언제가 좋아? 토요 토요일 어때? 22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정류장에서. 직이 버스는 난지데스카? 다음 버스는 몇 시에 오나요? 10분 후입니다. 분 후에 와요. 아리가토 고 감사합니다. 어디까지 갈수 있습니까? 어디까지 가시나요? 역까지입니 역까지요. 그러면 이 버스데 다이죠부데스. 그렇다면 이 버스를 타시면 됩니다. 23. 관光案内所で 23. 광광 안내소에서. 여기서 관광 지도를 받을 수있나요はいこちらで 네, 여기 있습니다. 오스스매の場所はどこです 추천할 만한 장소가 어디인가요近くの公園がきれいです 근처 공원이 아름다워요ありがとうござい 감사합니다。 ]楽しんでくださいね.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24. 24 전철 안에서. 어느 새끼 앉아 있습니까? 이 자리 비어 있나요? 네, 들어서. 네, 앉으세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ちらまで行かれますか? 어디까지 가시나요?次の駅までです. 다음 역까지요. そうですか? 그렇군요. 25, 25 요리 교실에서 25 요리 교실에서 오늘 레시피는 뭡니까? 오늘의 레시피는 무엇인가요? 카레 라이스 です. 카레 라이스예요. 다노시미데 기대돼요. では材料を準備しましょう. 그럼 재료를 준비합시다. はい、わかりました. 네, 알겠습니다. 最初に玉ねぎを切ります. 먼저 양파를 자릅니다. 26、イベントで。26、イベント에서。このイベントは何時に始まりますかいいイベントは何時へ시작하나요 ?3 時からです。3時부터요。もうすぐですね。곧시작이네요。はい、楽しみですね。ね 、네 、気ででよ。どんな内容ですか어떤내용인가요音楽ライブです。音まライブ이에 27. 友達との会話。27. 친구와의대화。この映画、見たことある。いい映画본적있어うーん、まだ見てない。아니、아직못봤어。すごく面白いよ。정말재미있어。そうなんだ、今度見てみる。くれ。다음에볼게。ぜひ見てみて。꼭봐봐。ありがとう。楽しみだな。こまわ、気でで。

29, 29 친구와의 상담 친구와의 상담. 좀 상담이 あるんだけど, 상담 좀 하고 싶은데. ]何? 뭐야? 새로운 일에 대해 고민 중이야. ]どういうこと? 어떤 고민? 조건은 좋은데 장소가 멀어. 難しいね、よく考えた方がいいよ。어렵ね、잘생각해보는게좋겠다。30. アパートの見学。30. アパート見学このアパートを見学したいのですが、いいアパート見学したいのですがはい、こちらへどうぞ。ね 、네 、이쪽으로오세요。部屋は広いですね。방이넓네요。はい、日当たりもいいですよ。ね 、네 、채광도좋아요。 야 월세는 얼마인가요? 스키 8만 엔한 달에 8만 엔입니다.